어, 공복 혈당 체크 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얼마가 나오는가 한번 볼게요. 음, 백팔이 나왔네요. 어, 제가 왜, 어, 이 체크하는 거를 보여드리냐 하면요. 어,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구월 초에요. 우연히 그 보건소에 갔다가 수치가 이백이십오로 나온 걸 보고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당화 혈색소 병원 가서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요. 당화 혈색소 수치가 얼마가 나왔냐면 칠 점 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완전 공포였죠. 음, 그 검사를 받고 난 후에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주위에 많은 분들이 그 합병증인 콩, 콩팥병 있죠. 어, 그걸 투석을 받으면서 고생하는 분들을 어, 많이 보게 된 거예요. 어, 당뇨는 약으로가 아니라 어, 다른 방법으로 고칠 수 있다는 그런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그 검사 받았던 거, 혈, 당화 혈색소 받았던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구월 구일 날 받은 거거든요. 이천십구 년 얼마가 나왔냐면 칠 점 사가 나온 거죠. 어, 그리고요. 어, 지금은 얼마가 나왔냐면요. 한번 보실까요? 칠 점 사에서 음, 육 점 육으로 거의 정상이죠. 당뇨병 있는 사람들은 어, 정상일 거예요. 육 점 육이 나왔어요. 그래서요, 제가 아, 약을 먹은 것도 아닌데 음, 어떻게 돼서 이렇게 정상으로 되었냐 하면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어, 이 영상을 올리는 거거든요. 어, 그때 그러니까 거의 이 년 전이죠. 음, 뭘 먹기 시작을 했냐면 여주 있죠. 여주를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 생여주를 육십 킬로그램를 사서 다 먹고요. 작년에 다시 또 사십 킬로그램를 사서 이렇게 냉동을 시켰다가 이렇게 갈아 먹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먹다 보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방법을 바꾼 거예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음, 여주환 있죠? 이거 보실래요? 여주환. 아, 이거를 사서 음, 밥 먹고 나서 이렇게 몇 알갱이씩 조금씩 먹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정상이 됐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당뇨 있, 있으신 분들이요, 어, 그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꼭 여주, 여주 갈아서 잡숫든가 아니면 음, 이 환을 사서 꼭 잡수세요. 가격도 굉장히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밭이 있어서 어, 올해는 여주를 많이는 안 심고 조금 좀 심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당뇨 계신 분들 꼭, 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여주 환 아니면 여주 생여주를 갈아서 먹으면 굉장히 효과가 빨라요. 막 이백이십씩 올라갔다가도 제가 한번 시험을 해봤거든요. 이백사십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 밥을 먹은 후에 두 시간 정도 됐을 때, 어, 그 정도로 많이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갈아 먹고 나니까 얼마가 됐냐? 백십 정도로 뚝 떨어져 버려요. 아, 그래서 대단하구나. 대단한 효과가 있구나. 어, 저는 여주에 대해서 뭐 어떤 성분이 막 들어있는 거 그런 거는 잘 몰라요. 다만 먹으니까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 어, 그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 어, 여주 환을 사서 꼭 드셔요. 아셨죠? 그리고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봐주셔서.